보조 시스템 업그레이드 중. 대기하십시오. 부분 복원 성공. 타락 격리 시설을 복구하려면 계속 진행해야 합니다. 근처 구조물에서 거대한 타락 감지. 즉각 조치해야 합니다. 구조물 내부 이상 무. 탈란지 공주 합류 완료. 데이터 복구 완료. 타락의 근원은 나즈미르에 격리된 고대 신입니다. 표시명 그훈. 타락 봉인을 위한 세 가지 장치가 있습니다. 탐색 결과 나즈미르와 볼둔의 장치는 작동 불능 상태. 유일하게 작동하는 봉인, 줄다자르.
고대신? 그래서 혈트롤들이 내 도시를 공격했군. 마지막 봉인이 파괴되면 그 괴물이 아제로스에서 활개칠 겁니다.
바로 그거다, 공주. 너희에게 승산은 없다. 그훈님은 풀려나신다. 잔달라가 폐허가 되면 고대신의 제국이 다시금 일어나리라.
아니, 내 백성을 더 건드리게 두지 않겠다. 너의 광기도 여기서 끝이다.
몸부림쳐라. 싸워라. 니놈의 고통이 주인님의 힘이 된다. 줄다자르는 몰락하고 주인님께서는 곧 풀려나신다. 약해 빠진 니놈 로아들은 손도 못 쓰겠지. 으하, 주인님의 분노에 쓰러지기 위해 이 먼 길을 왔구나. 줄다자르의 파괴자를 목도해라. 어디 한번 막아봐라. 너희가 고통받을수록 우리에게 영광일 테니.
끝났군요. 우린 살아남았어요. 아티나는 광기의 대가를 치를 겁니다.
티탄 수호자 헤즈렐의 시스템 오십 퍼센트의 동력만 운영 중. 혈트롤을 처리하려면 남은 에너지를 보존해야 합니다.
승인되었습니다. 티탄 수호자 헤즈렐의 위치가 설정되었습니다. 지정된 줄라즈만 구역으로 이동합니다.
작전은요? 또 뗏목에 이걸 싣고 강을 따라 내려가면 트롤을 날려버릴 거예요. 재미 볼 준비 되셨나요?
로칸과 다른 이들이 무사히 줄잔으로 돌아갔기를. 그렇지 못했다면 이 여정도 곧 끝나버릴 겁니다.
로칸님은 경험이 아주 많아요, 공주. 혈트롤 따위에게 죽으실 리가 없지요.
저기 혈트롤입니다. 제 도시를 공격하려는 겁니다. 저 혈트롤들이 우리 배를 침몰 못 시키게 해야 합니다. 언데드?
너무 떨어져 있습니다.
줄다자르로 가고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야 합니다.
워, 워, 워! 언데드가 함께라는 말은 없었는데.
조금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우리 언데드랑 같은 편이거든, 이 멍청아!
아, 대장, 전문 용어론 포세이큰 아닌가요?
이제 안전한 것 같군요. 줄잔 폐허에 도착하는 대로 서둘러야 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공주님. 위대한 고블린의 최신 기술을 맨 앞자리에서 체험하게 해드리지요.
어, 대장? 설명서에는 분명히 나사가 필요하다고 나와 있는데 나사가 빠진 곳이 몇 군데 있는데요?
아, 그 설명서는 멍청이나 보는 거야. 뉴트, 실전이 중요한 거라고.
로아께서 우선 병력을 집결시켜야 합니다. 아, 용사님, 저 징을 울려보시죠. 병사들이여, 친구들이여, 우린 많은 역경을 헤쳐왔다. 하지만 드디어 그 역경의 끝이 보인다. 적들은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모든 것을 파괴하려 한다. 놈들의 계획을 그냥 두고 볼 수만은 없다. 잔달라의 미래가 오늘 우리에게 달렸다. 우린 혈트롤을 쓰러뜨릴 것이다. 놈들이 소환하는 그 괴물은 결코 우리의 상대가 되지 못할 것이다. 결코! 로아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용기 깃들었으니 승리는 우리의 것이다. 당신보다 저와 함께 가시지요. 나머지는 북쪽 전선의 로칸과 합류한다. 나가자! 잔달라의 미래를 위하여! 갑시다, 용사님.
좋아, 여기에 자리를 잡자고.
협곡을 확보했다. 재집결하라. 다음 공격을 계획해야 한다. 할 일이 많으니 빨리 말씀하십시오.
천천히, 조심, 조심.
좋아요. 길이 뚫렸습니다. 이제 저 버러지들만 없애면 됩니다. 부원 삼대님. 아티나! 내 백성들을 위협하는 것도 여기까지다!
어찌나 용감한 꼬마 공주님이신지 그 고귀한 입을 닥치게 하는 것도 무척 재미있겠구나. 평안하고 부유한 삶 속에서 굶주림과 죽음을 모르고 살아온 네 백성들은 나약하다, 공주.
잔달라 해군은 세계 최강이다! 우리는 그 힘을 증명했다!
<laughs> 네 병사들의 피로 내 군대를 배불리 먹일 수 있겠군. 거대한 야수가 깨어나면 잔달라는 모두 끝장이다.
그럴 일은 절대 없다! 백성들은 내가 지킨다!
나를 지루하게 만들 셈인 거냐, 공주? 난 철없는 꼬마와 놀아줄 시간 따위 없어. 각성의 의식이 머지않아 끝날 것이다.
시대가 변하고 있으니 잔달라도 예외는 아닙니다.
부하들아, 저들을 처리해라.
생각보다 훨씬 강한 상대였습니다.
비켜요. 왕대포 나갑니다. 날품 좀 팔아볼까. 발사하세요.
멍청이들. <laughs> 그훈님께 실패는 없다. 니놈의 힘은 소용없다.
말하라. 주무레기는 됐다. 우두머리를 노려라.
우리 병력이 나머지 혈트롤을 막고 있지만 언제까지 버틸지는 모릅니다. 서둘러 일을 끝내야 합니다.
잔달라의 종말은 이제 시작이다. 모두 주인님을 섬기리라. <laughs> 종말이 다가온다. 그훈님, 당신의 힘을 내려주소서.
보호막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공주님 말씀 들었지? 박살내자.
호드의 은혜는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없인 이 모든 게 불가능했을. 여기에서 일어났던 일을 아버지께 전해야겠습니다. 큰 승리를 거뒀지만 혈트롤과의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